또 우리 새로운 한 주, 또 새로운 우리 새벽 예배 오늘 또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늘 마음을 또 새롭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한 예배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언제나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나님, 저희 모두를 이 은혜의 자리로 이 아침에 불러주신 크고 깊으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부어주시는 은혜 없이는 저희가 살 수도 살아갈 수도 없는 미련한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음을 다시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시간 시간마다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날마다의 삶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세상을 살아가는 바른 삶이며 마땅히 걸어가는 바른 길이며 또 행복한 날임들을 잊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혹여라도 오늘도 저희들 앞에 홍해 앞에 서 있는 마음에 놓여 있게 되더라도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어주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들 혼자만 바닷길을 걷지 않고 약하고 힘없고 또 쓰러진 또 마음 상한 심령들을 기억하며 함께 그 기적의 길을 걸어서 주님 허락하시는 곳까지 이르기에 부족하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이 잘 되고 넘쳐서 감사하고 행복이 아니라 부족하고 모자랄지라도 주님과 함께함이 감사이고 또 행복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는 그 이유를 깨닫게 하시며 깨닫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깨끗한 마음들이 되어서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 주님이 전해지는 전도자들로 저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 사랑하시고 주님 몸 되신 저희 교회를 오늘 지금 이 시간까지도 지켜주심 같이 이 시간 이후도 내일도 또 주님 허락하신 시간까지 주님께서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방법으로 세워주실 줄 믿고 저희들 모두가 어떤 흔들림 없이 오직 기도로만 순종하는 저희 온 임마누엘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오직 순종으로 응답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과 성령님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또 김 집사님도 잘 다녀오시고 또 우리 이동익 집사님 뵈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을 할 때 제일 힘든 때가 언젠가 하면 우리 느헤미야서 공부할 때도 배웠습니다마는 일을 절반쯤 끝내놓았을 때, 절반쯤 끝내놓으면 제일 힘들어요. 왜냐하면 아직도 절반이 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지난주 한 주간 잘 끝났고 오늘 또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을 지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실 은혜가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행복한 것이 무슨 환경이나 관계가 좋아져서라기보다도 하나님이 지금 오늘 여기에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행복한 때도 있었죠. 그렇지만 불행한 때가 더 많이 있었다 한다면 그것도 역시 좀 그럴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요셉의 말씀을 좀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요셉이 몇 살 때 형들한테 팔려서 노예로 갔죠? 17살 때예요. <laughs> 그러면 총리가 된 때가 30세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가 3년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보디발 그 집에서 노예로 있었던 때가 한 10년 됩니다. 그 다음에 7년 풍년이 있었고 7년 흉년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총리 대신이 돼서 7년 7년 지나고 했으니까 몇 살쯤 됐을까요?
아, <laughs> 43살. 예, 한 41살쯤 이제 43, 4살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오셔서 이제 17년 사시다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형들이 요셉의 앞에 와서 지난 원한 이제 용서해 주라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으로 말했다. 이런 얘기를 할 때가 한 56세쯤 되었다고 그래요. 그러면 17세에서 56, 한 30여 년 이상 긴 세월을 지나왔잖아요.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러면 그런 세월들을 지나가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지나올 수 있었을까? 한 맺힌 생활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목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창세기 39장 2절과 3절 먼저 보시면 고비고비마다 요셉에 대한 말씀을 기록할 때 꼭 이 말씀이 들어가요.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지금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왔을 때예요. 근데 그 보디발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이 요셉을 볼 때 어떻게 보았는가 하면 그 사람도 보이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신다. 근데 더 참 기가 막힌 말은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노예로 팔려왔는데 노예로서 형통하게 하셨다. 환경이 문제가 안 되죠. 오늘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행복한, 정말로 만족하고 감사한 삶, 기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39장 또 23절을 보면요. 39장 23절이요. 하나가 지나갔는데 39장 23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면 그건 한 칸이 지나갔어요. 23절을 보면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지금 좀 전에 17살에 팔려와서 10여 년 동안을 가정 총무를 맡아서 정말 열심히 하나님 함께 계심에 만사가 형통해서 잘 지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죄목이 뭐예요? 성폭행범이에요. 강간미수죄예요.
억울하기 짝이 없죠. 젊은 혈기가 가득한 이제 한 27살 난, 한 20살 난, 27살 난 청년이 정말 이런 억울함을 무릅쓰고 죄수가 돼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죠. 피가 뜨 끓어오르지 않겠어요? 억울함에 아마 정말 정신이 이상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옥 안에서 죄수로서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laughs> 만사가 다 형통하게 하였더라. 억울함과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함께 계셔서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그러면 요셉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오늘도 살고 있는 거죠. 죄수로서 3년을 살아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두 달이 아니라 3년을 살아냅니다. 며칠만 기쁘고 며칠만 행복했다고 한다면 그 끝없이 밀려오는 허망하고 억울하고 정말 막 가슴 터질 것 같은 그런 원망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것들을 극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와 여기 함께 계시다고 하는 믿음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41장 38절과 39절을 보시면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지금 요 대목은 어디쯤 얘기일까요? 지금 시간이 아침에 지금 몇 분만 사이에 그냥 몇십 년 샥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제 3년 감옥 생활하다가 이제 30살이 되었을 때 바로 왕의 꿈을 해석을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왕이 만나요. 그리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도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감동한 사람. 요셉은 언제든지 보면 무슨 형편 속에서 살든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바로 임금에게 앞에 왔을 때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한 사람. 요셉만 위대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는 보통 억울하고 힘들고 하다가 모든 일에 반전, 역전이 되게 되다 보면 어떻게 돼? 내가 드러나잖아요. 억울함을 막 그냥 얼마나 통쾌하게 풀고 싶어요. 쌓였던 한을 그냥 다 쏟아내보고 싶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그 순간에도 감옥에서도 그랬지만은 이제 역전돼서 반전돼서 인생에 정말 꽃길을 걸어가게 될 때 국무총리가 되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지혜와 명철이 뛰어난 사람, 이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렇게 만드셨다. 교만하지 않고 방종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도 역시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여기까지 왔으니 앞으로도 하나님과 함께라고 하는, 조금 전에 우리 기도하실 때도 말씀하셨지만 언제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의 길도 인도하실 줄을 믿고 기다리고 참고 가장 아름다운 성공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계속 나가는 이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요셉이 성공한 이후에도 그 우리아의 그 보디발의 아내에게 어떻게 했다고 하는 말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도 대제사장이나 빌라도 앞에 나타나셨다는 말이 없어요. 제일 힘들었던 사람은 훗날에 아버지와 같이 와서 만났던 11 형이겠죠. 형들이겠죠. 10명 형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어요. 언젠가 아버지가 계시니까 참고 있었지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이제 올 것이 오고 말, 이제 올 것이 올 거다. 이제 그러고 있을 때 할 수 없이 불안하니까 불안한 사람이 먼저 찾아와서 말을 합니다. 45장 5절입니다. 45장 5절 같이 읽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관계가 상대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내가 행복한 것이 아니고 내 마음에 벌써 지금 56살쯤 되었으면 벌써 한 30년 전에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믿었고 그래서 그 용서함과 관용, 온순한 마음을 그때 벌써 품었어요. 안 그랬으면 벌써 복수를 했겠죠. 관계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나로부터 얼마나 편안한 생활을 즐겨 그 행복한 삶을 56살까지 왔겠어요. 근데 형들은 그 환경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삶을 살아왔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2026년도를 지나오면서 정말 꿈을 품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졌지만 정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꿈을 갖고 힘을 얻고 또 하루의 삶을 또 한 해의 삶을 꼭 행복한 모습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함께 계셔서 오늘 여기에도 임하시고 충만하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영상으로도 함께 하시는 귀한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병상에 누워 있을지라도 주님을 기억하며 손 내미는 주님의 손길을 꼭 붙잡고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마음 가운데 교회에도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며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모든 일을 극복하고 참고 견디며 순종해내서 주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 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 가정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 날도 주님 손에 부탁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요. 돌아가시기 전에 맛있는 오늘 베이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가져가셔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으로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시죠.